안녕하십니까. 중개는 초보지만 부동산 시장 전망은 전문가 수준인 기자 출신 공인중개사입니다. 육이칠 초강력 대출 규제가 시행된 지 오늘로 딱 한 달이 됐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을 육억 원에서 틀어막은 초유의 대책에 서울 등 수도권 집값은 조정 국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값 상승폭이 사 주째 줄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런 조정 국면이 계속될지는 의문입니다. 돈줄은 막았지만 집값 상승 요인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이죠. 공급 부족과 금리 인하라는 변수가 아닌 상수는 언제든지 달려들 태세입니다. 전세와 월세 상승 또한 집값을 끌어올릴 수 있는 요소죠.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경우 육 개월 내 입주하도록 해 갭 투자를 차단하면서 전세 물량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공급이 줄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되면 전세값은 당연히 뛰겠죠. 서울 등 수도권 아파트 전세값은 작년 사 점 육 퍼센트, 올해는 지금까지 일 점 일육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설상가상으로 하반기 서울 아파트 입주 물량도 작년보다 이십구 퍼센트나 감소했죠. 전세 물건이 줄어든 대신 월세나 반전세라고 하는 보증부 월세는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부동산 빅데이터 플랫폼인 아실 통계를 보면 대출 규제 이후 매물은 전세는 이 퍼센트 줄고 월세는 삼 점 오 퍼센트 늘었습니다. 전세는 대출 규제 당일인 유월 이십칠일 이만 사천팔백오십오 건에서 칠월에는 이십삼일 기준으로 이만 사천삼백사십삼 건이 됐죠. 같은 기간 월세는 일만 팔천칠백구십육 건에서 일만 구천사백사십구 건으로 뛰었습니다. 전세값 상승은 향후 집값의 방향을 결정할 뇌관이 되죠. 작금의 상황에서 최대 관심사는 조정 국면이 얼마나 지속되느냐 하는 겁니다. 과거 문재인 정부 때도 고강도 규제 정책을 스물여덟 번이나 내놨지만 약발은 육 개월 정도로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대출 규제는 극약처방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강도가 높고 추가 대책까지 예고되어 있어 조정이 길어질 수도 있다는 분석이 제기됩니다.
매수 심리가 크게 위축돼 관망세가 짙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죠. 그러나 전문가들은 대출 규제의 영향을 덜 받는 중저가 아파트 매수를 원하는 실수요자라면 지금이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집값 하락이 마냥 계속되기를 기다리다가 매수 타이밍을 놓칠 수가 있다고 지적합니다. 참고로 인생은 방향과 타이밍이라고 그러죠. 급매물이나 임의 경매 물건 등은 내 집 마련이 필요한 사람은 노려볼만 하다고 권했습니다. 더불어 대출 규제로 하반기 금융권 가계대출 총량이 종전 계획보다 오십 퍼센트나 줄어 돈 빌리기가 더 어렵다는 점도 고려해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